자, 이제 핵심이죠. 어, 라우터, 리코일, className, immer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라우터 먼저 리스트죠. 잠깐 멈추고, 와, 좀 크게 안 되나? 보이시죠? 잘 보이시죠? 자, 일단 npm i 리액트 라우터 돔 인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이 npm 한번 들어가 보세요. npm. 자, 내가 필요한 것들 리액트 라우터가 필요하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라우터 돔을 쓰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옆에 이렇게 있죠. 이거 클릭을 하셔서 여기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뭐 이거는 간단해서 외우고 있지만, 그 다음 또 뭐 있죠? 리코일 있죠? 리코일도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여기 리코일 있죠? 리코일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을 직접 찾아가지고 이렇게 조금 검색을 해서 직접 적용을 할 줄을 아셔야 돼요. 물론 지금은 이제 배운 단계에서 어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프로젝트 할 때 여러분이 각자 이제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이 또 따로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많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또 뭐 있었죠? Immer. Immer도 한번 볼까요? Immer 있죠? 이런 식으로 Immer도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Immer. 그 다음 classnames였나요? Class name. Class name도 이렇게 한번 검색해 보시고, classnames일까요? Name일까요? 헷갈리네. 한번 볼까요? 전 프로젝트를 한번 가서 names인지 name인지 확인만 해보겠습니다. Class names네요. Names. Class names. 이것도 S로 바꿀게요. Names. 자, classnames로 가주셔서 이거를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 자, 이렇게까지 하면은 package 점 제이슨 한번 볼게요. 여기 있죠? 자, classnames, immer, 리액트 라우터, 그 다음 리코일, 리코일 persist도 있죠, 참. 리코일 persist도 코일 퍼시 persist persist 이름 자꾸 헷갈리네요. persist, 리코일 persist까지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잘 설치가 된 게 보이시죠? 그리고 스타트. 자, 한번 이것도 적용해 볼게요. 똑같이. 일단 이거 끄시고 필요 없는 게 다, 다, 이제 다 끄세요. Tailwind 끄시고 index 점 제이에스 끄셔도 되고 씨에스에스 끄셔도 되고 앱이랑 root만 남겨놓겠습니다. 자, 너무 크니까 조금만 줄여서 우리가 이제 어, 원래 앱에서 했었는데 root가 생긴 뒤로부터는 여기서 했었죠. 그래서 저도 여기서 해줄 겁니다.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일단 리코일 적용하기 위해서 어, 뭐라 했었죠? Root, 아, 리코일 root. 자, 리코일 root 해주시고 그 다음 안에 자, hash 라우터. 근데 뭐 이제 여러분이 엥? 여기 앱이 사라졌네요. 이제 라우터를 바깥에다 넣으셔도 되고 이제 리코일을 바깥에다 넣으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다음 앱 됐습니다. 이렇게 import까지 친절하게 되어 있죠. 이거 위로 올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까지만 하면 일단 root는 된 것 같은데 잘 적용이 됐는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앱, 앱 오셔가지고 저는 이 안에다 function sub 음, 일 페이지 일 페이지 라고 하고 return sub page 라고 하겠습니다. 에이치원에 둘게요. 에이치원 에이치원 이런 식으로. 그 다음 하나 더 main page 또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 요 밑에다가 routes 안에 route 두면 되겠죠. route route는 단일 태그입니다. 여기서 path main 한 다음에 element를 element 맞죠? Main page 하나랑 sub 일 페이지, 요거는 뭐 sub 일 이렇게 하시고 하나 더 해서 만약에 아무것도 포함이 안 된다 하시면 저는 main page로 이동하게끔 하겠습니다. Route가 import가 안 됐나 봐요. 자, 여기서 이 프로젝트 요거를 제가 이렇게 안 했네요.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navigate 쓰셔야죠. Navigate 써서 to 어디로 간다? main으로 간다.
됐습니다. 이렇게 import 됐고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이 둘 중 아무것도 포함이 안 되면 어디로 간다? 자동적으로 localhost 삼천 했을 때 메인으로 간다. 그러면 메인으로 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서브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서브 일. 자, 서브 일도 잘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커밋 리액트 라우터 리코일 classnames immer 설치. 됐습니다.